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단지널입니다. 드디어 제가 유튜브 구독자 1만 명을 돌파하였습니다. 아처도 저의 소식에 미소를 짓고 있군요. 헤헤. <clears throat> 아무튼 현재 유튜브를 하는 지 3개월이 조금 넘은데 구독자 1만 명이 넘으니까 기분이 뿌듯합니다. 예전엔 그냥 반 장난식으로 올렸던 영상들이 지금은 고민도 많이 하게 되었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최대한 많이 고려하는 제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한 번은 내가 제로부터 다시 시작만 안 했더라도 라며 더욱 빨리 성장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이런 자책들도 많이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은 오히려 그러한 계기가 있었기에 여러분들을 좀 더 바라보게 되는 유튜버가 되었고 저의 정신 상태도 교정되는 그런 좋은 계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1만 명의 구독자이지만 언젠가는 5만 명, 그리고 10만 명까지 갖게 되는 유튜버가 되는 것이 저의 꿈이자 목표입니다. 앞으로도 구독자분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더욱 좋은 영상을 만들려는 단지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잘 부탁드리며 언제나 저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1만 명 돌파! 정말 감사드립니다. 단지 널 위한 단지널이 되기 위해.